지난 시즌 인천 흥국생명 배구단은 강력한 전력을 보여주며 어흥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올 시즌 들어 팀은 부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 옐레나 무라제노비치의 경기력이 급격히 떨어졌습니다. 옐레나는 지난 시즌 3위였던 득점에서 올 시즌 7위로 떨어졌고 공격 성공률도 10위로 낮아졌습니다. 마르첼로 아본단자 감독은 옐레나의 부진에 대해 우려의 뜻을 표명했습니다. 아본단자 감독은 최근 경기에서 옐레나를 벤치에 앉히기도 했습니다. 팬들 일부는 옐레나의 교체를 촉구하는 시위도 벌였습니다. 아본단자 감독은 옐레나의 경기력과 태도 문제를 지적하며 향후 대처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흥국생명은 올 시즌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옐레나의 이러한 문제는 팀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아본단자 감독은 옐레나의 성심성의한 자세 변화나 선수 교체를 염두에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